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또한 명품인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따라해 봅시다. 명품인생, 감사인생. 명품 인생은 감사 인생이다 라는 명제하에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아, 은혜에 감사하는 날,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우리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더욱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는 그런 일에, 오늘 말씀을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 특별히 이 십팔 절 말씀 한 절 가지고 우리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평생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목사인 저부터 어, 감사 찬양보다는 때로는 근심과 염려로 이게 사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중에도 오늘 추수감사주일이지만 마음에는 걱정과 염려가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정말 우리가 짧은 말씀이지만 기억하고 있는 말씀, 범사에 못하라고요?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우리가 마음 상태를 점검하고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고 매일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돌아볼 수 있는 그 시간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없어서 감사를 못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두 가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한다고 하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그 감사의 뿌리가, 씨앗이 그리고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감사로 충만해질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무엇에 감사해야 될까? 따라해봅시다. 받은 은혜에 감사하자.
무엇을 받았습니까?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올 한 해 여러분 받은 거 생각해 보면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공기예요. 공기. 산소잖아요. 아이, 목사님, 이거 산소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누구나 받고 있는 혜택 아닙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요즘 병실에 입원해서 산소가 필요하고 산소 호흡기를 끼고 있는 사람들, 산소통이 옆에 이렇게 있잖아요. 하루에 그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예, 입원 안 하셔서 잘 모르겠지만 안 하신 게 감사하죠. 그런데 하루에 들어가는 그 비용이 삼십오만 원 정도 된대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잠잘 때까지 여러분 숨 쉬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도 그게 우리가 누군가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이에요. 이거 우리가 지금 받고 있잖아요. 이뿐입니까? 작은 선물부터 해가지고 중요한 가치 있는 그 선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하나님뿐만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받은 것도 너무나 많을 겁니다. 그 받은 거에 있어서 한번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감사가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무엇이다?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 감사는 때로는 선택일 수 있지만 의무입니다. 그것도 한두 번 감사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이 범사라는 이 단어는 항상, 또 하나의 의미가 있다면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형편에서든지 감사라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쉬울까요?
순간순간 그냥 한두 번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조건에 내가 선물을 받았을 때, 그리고 아 뭔가 생각났을 때 아 감사합니다. 근데 매 순간 순간 감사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기쁜 일이 생기면 누구나 감사할 수 있죠. 그러나 슬픈 일을 만났을 때 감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계획한 대로 일이 잘 이루어지면 감사할 수 있지만 실패했는데도 감사할 수 있을까요? 건강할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의 고백이 나오지만 건강을 잃어버리고 아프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큰 사고를 났을 때 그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는 나의 뜻이야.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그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문제의 열쇠는 감사의 조건들을 찾아다니는 우리 마음의 태도입니다. 위기에서 건져주셨던 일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짧게는 이번 한 달, 올 한 해 누구에게나 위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건강 때문에, 관계 때문에, 물질 때문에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나 그 순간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그 모든 것을 지나왔어요. 건강한 몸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병원에 가면은 여러분 절로 그냥 감사가 나올걸요. 특히 중환자실 그 앞에 들어가는 앰뷸런스, 그 들어가는 그 길목에 한 시간만 서 있어 보십시오. 내가 그 서 있다라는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병원에서도 참 다양한 환자들이 있잖아요. 중환자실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불안한 사람 누구일까요? 일반 병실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일반 병실에 있어서도 일어서지 못하고 계속 누워있는 사람들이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휠체어 타고 다니는 사람.
휠체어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은 이게 뭐라 그래요? 발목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목발. <laughs> 그거 짚고 다니는 사람이 가장 부럽대요. 목발 짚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걸어 다니는 사람. 걸어 다니는 사람이 가장 부러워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퇴원하는 사람이 가장 부러워요. 근데 우리가 그런 순간순간에 위기를 또 아픔을 당할 수 있지만 지금 현재 건강한 몸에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 기뻤던 일 많았을 거예요. 그런 모든 기억 속에 내 그 기억의 창고에서 하나씩 하나씩 감사했던 일들을 끄집어낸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받은 은혜를 다시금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를 회상하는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에 보답하는 그 말 한마디가 감사하는 것이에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지난날 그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처럼 소중한 일은 없습니다. 그 은혜로 기억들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능력을 일깨워주며 현재 당한 어려움도 이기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한 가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까요? 그것은 따라해 봅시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다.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 그러면서 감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특별히 우리 크리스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생존 경쟁도 참으로 심해지고 있지요. 그런데 그런 삶 가운데 정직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것 같습니다. 세상의 유혹들이 우리 삶에 너무나 많아요. 물질의 유혹과 욕망, 편하게 지내는 그 모든 삶의 유혹들이 너무나 많아요. 사단은 이야기합니다. 괜찮아. 주일 한번 빠져도 괜찮아. 봉사하지 않아도 괜찮아.
모든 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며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 나약하게 만들어가는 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특별히 우리 코로나 이 사 년의 시간을 이렇게 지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현재 우리가 일부 예배 이렇게 드리지만 예배의 삶이, 예배의 형태가, 예배에 관한 그런 관점이 너무나 많이 바뀌어 버렸어요. 옛날 제가 어렸을 때는 교회 한번 안 갔다 오면은 엄청나게 혼났어요. 그렇다고 제가 예배를 빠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혼난 적이 한 번 있어요. 수학여행 때, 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여행을 가는데 일요일을 끼어서 가는 거예요. 제주도로 이렇게 가는 날인데 통지문을 가지고서 이렇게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말씀드렸어요. 당연히 예배 드려야지 어디 수학여행을 <laughs> 가는 거냐고 막 혼난 적이 있어요. 그래도 아빠, 일생에 딱 한 번인데 그 수학여행 한 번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떼를 쓰고 썼는데 주일 안 지킨다고 엄청 혼났거든요. 어떻게 했을까요? 저의 선택은 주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일을 선택했더니 참 기적처럼 일어난 일 하나가 수학여행 일정이 옮겨진 거예요. 그때는 토요일 날도 학교를 가는 날이었거든요. 그런데 삼 박 사 일 다녀온 그 수학여행 이후에 토요일 날은 또 쉬는 날로 학교 재량 어, 휴일로 이렇게 해가지고선 쉬었거든요. 야, 그때 수학여행을 선택했으면은 일정이 바뀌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었어요. 근데 요즘 같으면 아유, 그거 주일 한번 빠지는 게 너무나 쉽게 그냥 우리가 선택하고 그래 갔다 와 할 정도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많이 연약해지지는 않았나 생각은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순간순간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 믿음을 지키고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그게 우리의 힘일까요? 우리의 능력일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수제자인 베드로 이야기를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어느 날 그 바닷가에서 어부이기 때문에 그물을 깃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가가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했더니 순간 알겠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던 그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 옆에 붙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 가시는 그 길들 계속 쫓아다녔더니 수많은 이적들을 보게 되었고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행적들을 많이 보고 느꼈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네, 엘리야라고 합니다. 때로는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말씀하였을 때 베드로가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잘하였도다. 칭찬하시면서 베드로의 그 신앙을 하나님께서 높이 평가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짊어지고 가시는 그 순간에 베드로야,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아니요, 나는 절대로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아니야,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너는 나를 배반할 거야. 그렇게 되면 너 기도해야 돼. 그렇게 당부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닭 울기 전 세 번을 부인했어요. 예수님 곁에서 떠나가게 되었어요. 베드로의 그 모습만 보면은 실패자로 낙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게 되었어요. 나는 실패했다고 실패했다고 그렇게 좌절하고 낙심하며 있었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의 인생을 보고 너는 실패한 인생이 아니야. 내가 지금도 너를 사랑한다 하시면서 그 믿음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어요. 베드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우리는 알고 믿고 삶을 살아가지만 때로는 세상의 유혹과 나의 욕망과 욕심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의 바닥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감사한 것이 무엇인가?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 문을 열고 박차고 이렇게 나아갈 때, 또 오늘 남은 시간 하루를 이렇게 살아갈 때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순간 내 입에서 불평이 나올 때가 있어요. 바라옵기는 우리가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오늘 하루만큼은 내가 꼭 참고, 그래, 그래도 감사하자. 그래도 감사하자. 따라해 봅시다. 그래도 감사하자. 그래도 감사하자. 네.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고 내가 생각하고 입술을 내뱉을 때 그 순간순간 감사로 우리 삶을 이겨낼 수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연약한 건 너무나 잘 알지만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고 예수님께서 지금도 친히 간구하시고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 이 믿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고 기도하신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힘을 얻고 끝까지 믿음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못하는 이유는 감사의 조건이 없어서가 아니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문제의 열쇠는 우리 삶의 태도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감사해야 될 것인가? 첫 번째, 받은 거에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받은 것만 손꼽아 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주보에 아, 요일별로 매일 그래도 하루에 한 가지 이상씩 감사의 조건들, 감사의 그 이야기들을 한번 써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는 내가 지금 믿음 지키고 있다는 거에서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믿음을 믿음의 뿌리까지 흔들어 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상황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현재 믿음을 지킬 수 있고 앞으로도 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지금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 추수감사주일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감사가 회복되고 감사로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